안녕하세요. 저는 죽계 경로당 회장 김영구입니다. 죽계 경로당은 소백산 국립공원과 죽계구곡 옆 배점 2리에 위치한 경로당입니다.
생생한 삶의 현장을 찾아온 경로당 행복도우미 함순옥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손소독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영주에 코로나 확진자 생겨 걱정이다, 그죠?
예.
예, 거리 두기도 이렇게 2m 거리 이상 둬야 된다, 그죠?
예.
그리고 실내, 실외에서 마스크 착용은 필수이면서 저처럼 이렇게 지금 회원들 다 잘 쓰셨는데 코를 이렇게 덮어야 돼요, 코. 그리고 지금 코로나 백신 다 맞으셨죠?
예, 예.
그런데 이 마스크는 백신의 또 다른 백신의 최고예요. 가능하면 마스크를 착용하셔야 됩니다. 김영구 회장님,
예.
예, 장성희 회원님, 박민자 회원님, 예, 예.
예. 예.
예, 마스크도 다 쓰시고, 연순 회원님, 예, 예.
사랑이 넘치는 죽계 경로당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경로당 행복도우미 황순옥입니다. 회장님 건강하셨죠?
예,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지금 현재 어디입니까?
여기가 죽계곡입니다.
바이. 네, 안녕하세요.
예.
김인순 회원님과 서정희 회원님은 여기 죽계구곡 육곡을 오셨네요.
예.
네, 이 육곡의 좋은 점이 뭔가요?
예, 물도 좋고 선녀들이 내려와서 목욕탕이라고 합니다. 여기를.
아우, 네네. 혹시 두 분 목욕하러 오신 거 아닌가요?
아이고, 이제는 여기서 목욕 못하지.
<laughs> 아, 네네네네. 죽계구곡을 너무 아름답고 좋아요.
잠깐 뭐 소금반지는 가져가요?
저 다네요.
그래요? 회장님 이거 좀 구경하세요. 그 돌에 이 나무가 자라네요. 이끼하고 이게 습기 때문에 자라나 봐요. 여기 돌 엄청 예쁘다. 여기도 잘 컸으면 좋겠다. 그죠? 회장님, 여기 다람쥐가 엄청 많은가 봐요.
예. 아, 이거 다람쥐는 많아요.
여기 다람쥐 밥을 제가 주었네요. 이거 아까 기도하자, 그죠? 그래도 여기 모아놓을까요? 다람쥐 오면 먹게. 이렇게 두면 먹겠죠, 뭐. 이렇게 자연이 주는 게 참 많다, 그죠?
요, 내려와. 요. 또 왔다. 온다, 온다. 오고, 오고, 이쁘기도.